어머니가 까막눈인데
이천십이 년부터 팔 년 가까이 재판을 받았던 이재명. 당시 검찰은 어머니를 향해 이런 파렴치한 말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.
이번 삼월 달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
예.
코로나 사태 때이기도 하고 또 예를 들면 제가 최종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, 어차피 한 이, 삼 년간 거의 의식이 없는 상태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건의 조사도 못 받, 못 받으셨어요.
보셨어요? 음.
가시고 나면 한스럽잖아요.
음.
근데 이 검찰 수사 받을 때 검찰이 이제 그 어머니가 요청한 일이 없이 내가 분명히 조작했을 거다 이런 의심을 가지고 근데 그걸 조사를 하면서 어머니가 까막눈인데 이런 의뢰서를 썼을 리가 있냐 뭐 이렇게 우리 둘째 형님한테 추궁을 해서 어, 저희
음. 아.
예.
둘째 형님이 뭐 기가 막혀서
재판 받을 때요?
네.
아니 수사할 때
수사할 때, 수사할 때.
수사할 때? 아이고.
그, 그 의뢰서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우리 아들이 셋째가 너무 심각하니까 검사를 좀 해달라고 보건소에 쓴 의뢰서 음.
네네네네. 진단 의뢰했던 거. 네네네.
그거를 내가 조작했을 거다. 어머니가 까막눈인데 글씨를 어떻게 쓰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 일제시대 때 소학교 나온 사람이다. 근데 그런 걸 겪으신 거죠. 그래서 제가
네네네.
고생하셨네.
너무 그래서 가서 인사드리고
그 아내분도 재판 과정 그리고 또 그 전에 굉장히 힘들었잖아요.
네
그거를 오로지 옆에서 이제 지켜봐야 됐기 때문에 그게
그렇죠. 네. 지나고 나니까 좀 마음을 좀 다잡고 다시 보니까 아, 제일 고생한 사람이 제 아내고 그렇죠. 그래도 가장 힘이 됐던 사람이 제 아내인데 실제로 잠을 잘 못 자더라고요. 내가 보니까. 그런데도 뭐 이렇게 쾌활하게 그런 거 가지고 걱정하냐. 그렇죠. 오래 저를 위로하고 그래서 제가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죠.
자제분들은 뭐 한참 이런 공방 겪고 재판하고 이럴 때는 어떻게?
말은 안 하지만 힘들죠.
힘들죠.
아, 힘들고 뭐 철없는 아이들도 아니고. 근데 내가 무죄 대법원 선고 받고 갔더니 우리 둘째 아들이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더군요. <laughs>